자, 그러면 우측 위쪽에 보면 더하기 버튼이 있어요. 자, 이 버튼을 누르시면 어, 이제 프로젝트가 시작이 됩니다. 자, 근데 어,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화면이 나와요. 십육 대 구, 구 대 십육, 일 대 일 이렇게 나옵니다. 어, 우측에 일 대 일 화면은요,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거 할 때 화면 비율이 괜찮고요. 그 다음에 구 대 십육은 여러분들 많이 보는 그 틱톡, 어, 이런 거 할 때 이제 보통 많이 사용하는 세로형 그런, 어, 화면 비율이고요. 그 다음에 십육 대 구 요거는, 어, 우리가 일반적으로 티비나 이런 데서 볼 때 쓰는 그런, 어, 화면 비율입니다. 어, 저희는 십육 대 구 화면 비율을 사용하도록 할게요. 십육 대 구를 어, 클릭하시고요. 그러면 새롭게 이런 화면들이 쭉 나오죠. 자, 그럼 여기서 우리가 찍은 그 사진을 삽입을 할 거예요. 선생님이 열 장에서 열두 장 정도 찍으라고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찍은 사진이 이제 휴대폰 속에 들어와 있으면 어, 미디어를 눌러보세요. 우측 이쪽 미디어를 누르시면, 아, 여러 사진들을 이제 고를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. 선생님도 한번, 예, 골라볼게요. 어, 이게, 음, 안드로이드랑 어, 아이폰이랑 그리고 태블릿 피씨랑, 어, 그 다음에 스마트폰이랑 요 구조가 조금 다르긴 한데 비디오랑 사진 이렇게, 어, 선생님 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. 그래서 선생님은 이제 사진 쪽에서 찾아서, 음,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어, 그래서 미리 이제, 어, 아마 여러분들 찾을 수 있는 거 찾고요. 선생님도 이렇게 찾아서, 자, 선생님은 요, 여기 있는 사진 다섯 장을, 어, 찾아서 넣을 거예요. 어, 보면 아시겠지만 클릭만 하면은 이제 화면에 들어갑니다. 이 타임라인 쪽에 들어가요. 클릭만 하면 돼요. 뭐 어렵지가 않아요. 클릭만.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? 자, 지금 사진 세 장이죠. 어, 네 번째 사진, 다섯 번째 사진 누르기만 하면 이렇게 화면이, 어, 사진이 타임라인 쪽에 들어갑니다. 자, 그럼 이 타임라인에 들어간 사진을, 어, 확인을 한 뒤에, 자, 이걸 갖고서 이제 사용하면 되는데요. 보통 사진 한 장당 사 점 오 초를 기본으로 잡아놨어요. 자, 그래서, 어, 나는 이 사진을 좀 더 늘리고 싶다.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? 이 옆에 보면은 이제 점 네 개 돼 있는 게 있죠. 사진을 클릭하고 나면 점 네 개로 돼 있는 거, 점 네 개 돼 있는 이 표시를 잡고서 우측으로 움직이면 늘어나고 왼쪽으로 움직이면 줄어들고 그래요. 자, 좀 늘려볼까요? 이렇게. 자, 이렇게 늘려놨어요. 자, 그러면 사진이 다른 사진에 비해서 이제 늘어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다 되면 브이 표시, 표시하면 이렇게 이제 됩니다.